첫 철권 입문자가 듣게 되는 많은 생소한 단어들이 있겠지만 그 중에서도 오늘은 하나를 집어 이야기를 할 예정인데, 사십 개가 넘는 다른 캐릭터가 존재하고 각기 다른 기술과 frame을 어떻게 외울까 고민하시는 여러분들을 위해 오늘의 편, 철권 캐릭터를 통과하는 frame 구조를 알아보자입니다.
Okay, block, no punish there.
지금부터 제가 만든 frame 구조에 대해 설명을 할 겁니다. 철권에서 가장 빠른 기술인 십 프레임부터 순서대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십 프레임, 잽류의 가장 빠른 상단기류가 있습니다. 십이 프레임, 오리발류 혹은 철상고류 중단, 요런 기술들이 포진되어 있습니다. 보통 십이 프레임 중단을 소유하고 있는 캐릭터라면 십삼 프레임 중단이 없거나 매우 부실할 수 있습니다. 십삼 프레임 왼어퍼류 중단, 십사 프레임 상단 특수 콤보 시동기 혹은 중단 어떤 기술이든 다 포진. 십사 프레임 콤보 시동기를 가지고 있다면 그건 거의 상단일 것입니다. 십오 프레임 어퍼 혹은 커킹류 등 콤보 시동기. 자, 그럼 이쯤에서 하단 기술들의 특징을 또 간단하게 봐보죠. 하단의 특징은 보통 발동 frame이 빠르거나 상단 회피가 있는 경우는 히트 시 시전자가 마이너스 혹은 영 프레임을 가질 확률이 높아요. 그리고 발동이 느리다면 보통 시전자가 이득 frame일 확률이 높고요. 철권의 모든 캐릭터들은 이 구조 안에서 설명이 가능합니다. 거기서 조금의 예외적인 기술들만을 제외해 나가면 되고, 또 세, 네 가지 정도의 특수 기술들, 예를 들어 이득기나 견제기 등을 추가해서 알아두시면 여러분은 이제 그 캐릭터의 모든 주요 기술을 알게 된 겁니다. 자, 그럼 이제 이 구조를 토대로 여러분들이 스스로 캐릭터를 볼 수 있는 시야를 갖도록 클라우디오로 이 공식을 똑같이 반복해 봅시다.
아주 가끔 이 공식을 벗어나는 기술들이 있긴 하지만 보시다시피 거의 모든 캐릭터들이 이 공식을 벗어나진 않습니다. 처음 철권을 시작하시는 분들이 무작정 frame이 어쩌고 이야기만 듣고 어떻게 알아가야 할지는 갈피를 못 잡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이라면 많은 캐릭들이 비슷한 구조를, 기술을 가지고 있다는 걸 아시게 될 거고 더 쉽게 이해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frame, 지금부터는 어렵게 배우지 말고 이렇게 쉽게 배워가시기를 바랍니다.